일단은 테란은 제가 불곰하고 화염차를 좀 스킬을 좀 추가를 좀 했어요. 일단은 처음부터는 방어를 좀 해서, 아니야, 일단은 좀 정찰 좀 하자.
뭔 일 있어요? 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제가 ladder를 한지 조금 오래돼가지고 저 ladder를 진짜 못해요.
후방 지원 대기 중.
협동전을 좀 할만은 해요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제가, 저에게 진짜 어울리거든요. 이게 협동전이. Ladder는 별로예요, 별로. 전 ladder는 별로라고 생각합니다.
네. 건설로봇 준비 완료. 에이,
일단은 구경을 좀 하자. 이게 화염차면 적으면 화염차가, 아! 불곰이야! 불곰 위주야 이거! 이거 불곰이야!
안 좋은 일인가요?
광물이 부족합니다.
무슨 일이죠? 계속하세요.
아, 이거 불곰하라는, 불곰하라는 계신데요?
건설로봇 준비 완료.
이거 딱 봐도 불곰은 좀 필요해 이거. <laughs> 불곰이 위주야 이거.
건설로봇 준비 완료. 뭔 일 있어요?
일단은 이게 협동전이라 이거 미네랄, 미네랄이 완전 차이가 나서 천오백이거든요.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미네랄이 필요한 게. 일단은 길만 갑시다.
네네. 예, 예. 여긴 못 지켰는데요.
나도
건설로봇 준비 완료.
먼저 불곰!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. 제가 류렁을 조금 샀거든요. 아, 이게 류렁이 노바의 비밀작전 사전 예약을 하면 주거든요, 이게. 일단은 류렁은 나중에 하고요.
무슨 일이죠?
부속 건물 완성.
일단은 방어를 좀 위주를 좀 많이 해가지고 해병 좀 한 다음에 일단은 공격하면 필수겠죠, 여러분.
광물이 부족.
이거 사령부를 다 지으면 지게 로봇이 있어요. 지게 로봇은 진짜 테란에서 왕, 진짜 필요한 거예요.
사령부
미네랄을 많이 주거든요, 얘가. 미네랄을 많이 펑펑 줘요.
일단은 방어업. 언제나 방어업은 중요했죠. 일단은 마린 가지고 한 다음에 공성전차, 공성전차 시즈탱크로 언덕에서 시즈 모드만 한다면 방어는 필수예요.
계속하세요. 아이씨고.
음, 방어는 문제는 없어 이제. 오랜만에 해가지고 다 까먹었어.
연구 완료.
내가 대한, 내가 ladder를 안 한다고 다짐을 했거든. 다짐을 했건만. 근데 스타 리마스터가 나오는 바람에 꼭 해야 해. 꼭 해야만 해 이거. 일단은 불곰을 먼저 보여줄게요. 불곰 다섯 마리를 보여준 다음에 음 이건 뒷마당을 먹어야 할 텐데, 뒷마당을 먹어야 할 텐데 이거 어떡하냐. 뒷마당을 먹어야 할 텐데. 일단은 스캐너로 탐색을 합시다. 어, 아직까지는 저 정도니까 문제는 없어요. 이제 화염차가 나올 때가 됐습니다.
오늘 딱 걸렸어.
그러면 어떨까나? 오, 불곰 나왔습니다.
계속하시죠.
불곰이 초상화를 보니까 눈이 세 개가 됐어요. 눈은 세 개가 됐는데 뭔가
부속 건물 완성.
안 좋을 건 없.
달라졌다면 불곰인데 약간 조금 화려해졌다.
저만 믿으시. 어, 움직여 볼까요? 힘 좀 써볼까?
기능은 좀 똑같은데 춤을 볼까요? 춤은 똑같아요. 근데 조금 화려한 불곰 같아요. 환호를 볼까요? 음, 똑같은데 이거. 이걸 아, 추적자가 왔네요. 시즈 탱크를 좀 준비를 좀 해가지고 이거는 화염차를 많이 뽑아야 하니까 음, 일단은
베스핀 가스가 부족. 업그레이드 완료.
일단은 내려가서 미리 이렇게 합시다.
언제든 좋.
음, 일단은 한 명이 내려가가지고 기지를 건설하면 됩니다.
라자. 이러고 그냥 명령 나가시.
화염차 일단은 오, 어딜 가시나?
자, 해보.
이게 ladder가 조금 협동전, 협동전이라 완전 다른 이유가 ladder 협동전은 불곰이 한 방씩 한 방씩 쏘는데 ladder는 약간 다른 점이 뭔다, 뭐냐면 두 번 쏴요.
시원하게 가지. 작전도 가시지. 오늘 딱 걸렸어.
약간 이게 문제점이 있다면 이게 한 방 쏘는 거랑 두 방 쏘는 거랑 약간 딜이 달라 얘, 얘가.
뭐든 말해.
그래서 이게 불곰이 너프를 먹은 계기예요. 얘가 불곰이 이것 때문에 너프를 먹었어요.
뭔 일 있어요?
원래는 불곰이 한 방 한 방씩 때려야 딜이 진짜 잘 나가요. 근데 두, 그 한 방 한 방이 아니라 두 번을 쏘니까 얘가 딜이 안 좋아. 얘가 내가 써봤는데 딜이 안 좋아 얘가.
무슨 일이죠? 명령 나가시.
네네, 안 좋은 일인가요? 여긴 못 지켰는데요.
내가 알던 불곰이 아니야. 자유, 자유의 날개 때 내가 썼던 불곰이 아니야, 얘가.
우린
불곰이 진짜 너프를 먹어가지고 협동전에 불곰이랑 비교가 안 돼요, 딜이. 아, 불곰, 불곰 위주로 한 다음에 이제, 이제는 화염차를 볼까요? 화염차는 세 개 정도 뽑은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부속 건물 완성.
네. 갑니다.
일단은 얘가 여기로 가야 돼.
드디어 시작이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.
오! 이게 밀매자 화염차인데, 야, 화염차가 얘가 초상화가 장난 아니네. 얘 이게 좋아, 이게 초상화가. 야, 무기고가 필요하네, 이게 변신하려면.
움직여 볼까요?
일단은 공격은 똑, 똑같아요. 근데 화염차가 완전 화려해요. 얘가 완전 화려해. 화려해, 화려해. 야, 내가 화염차랑 비교를 한다면, 기존 화염차랑 비교한다면 얘를 많이 쓸 것 같아요.
힘 좀 써볼까?
일단은 불곰은 기존이랑 많 차이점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, 얘가.
계속하시. 괜찮은 내가
일단은 많이 쓰는 놈, 놈이라면 일단은 화염차는 기존보다는 좋다고 확인이 되는데, 아이고, 이때 오네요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잠깐만. 근데 불곰이 얘가 두 번 쏘니까, 이게 두 번 쏘면 방어막이 두 배로 깎이거든요. 만약 추적자가 방어력이 일이면 두 번 쏘잖아요. 그럼 방어력 그 불곰이 공격력이 십이에요. 근데 방어 두 번 쏘니까 오십, 오십 나가잖아요. 추적자가 방어력이 일이면
업그레이드 완료.
그거 두 번 쏘, 두 번을 쏘면 그거 한 방 한 방 맞는 거잖아요. 그럼 사 데미지 사 데미지 하니까 팔 데미지를 맞으면 이득이, 원래는 한 방 때리면 구 데미지를 받는데 방어력이 일이면, 근데 이게 두 번을 쏘잖아요.
그렇게 하죠.
그럼 일단은 얘가 데미지가 오예요. 얘가 이게 한 방 맞으면 네 방, 사 데미지, 사 데미지 하니까 팔 데미지예요.
시간 낭비 말죠.
근데 중, 추적자가 중장갑이라서 그렇게 딜은 차이점이 뭐라냐면, 일단은 십이면 구 데미지를 받으면 십팔이잖아요.
알겠습니다. 계속하시죠.
열여덟 데미지를 받아요.
언제든 좋.
근데 그래도 딜이 안 좋아요.
연구 완료.
불곰은 한 방이, 불곰은 원조는 한 방 한 방이에요. 두 번은 아니야. 일단은 변신을 해볼게요. 변신을 하면 이야, 뭐, 야, 이거 간지인데? <laughs> 간지 작살인데, 이거? 간지 작살인데? 공격해볼까? 오! 야, 이거 좋아, 이게! 야, 좋아. 야, 잘 샀어.
무슨 일이죠?
이거 잘 샀어, 이걸!
여긴 못 지켰는데요.
야, 이거 잘 산, 잘 산 것 같아요, 여러분. 따다다다다다. 한번 공격해볼까? 일단은 병력을 모아가지고 공격을 좀 해볼게요. 잠깐만. 이거는 화염 기갑병으로 미리 가자. 이거는 이거 한 다음에 일단은 스킨 위주로 공격을 좀 해볼게요.
뭐든 말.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.
일단은 경장갑은 화염 기갑병으로 대신하면 되고요. 지상 약간 약간 중장갑은 불곰이 해결하면 됩니다. 부드러운 남자가 해결하면 완전 좋아요. 좋아요.
부드러운 남자.
가봅시다.
시작.
가보죠, 여러분. 다다다다다다. 미리 병력을 지원을 좀 하고,
시간 낭비 마.
일단은 어떻게 될지는 제가 알아 모릅니다, 아직. 이거 한 다음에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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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장갑은 불곰에, 경장갑은 화염 기갑병에, 이야, 녹아요, 녹아. 높습니다. 야, 화염 기갑병 싸우는 것도 진짜 멋지게 화려하게 가는군요. 그
뭐든 말.
야, 불곰이 이게 두 발 두 발씩 쏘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. 협조녀는 한 방 한 방 때려야 딜이 좀 잘 나가는데, 예, 막 두 번 쏘는 거는 불곰이 아니야.
어, 움직여볼까?
그냥 자폭이야, 자폭.
뭐든 말.
잠깐만, 이렇게 미리 간 다음에 공격하면 만사 오케이.
시간 낭비 마.
근데 불곰이 그래도 불곰이니까 딜을 좀 셀 거 아니에요? 안 세요.
계속
내가 어 공격 유닛 뽑았죠. 근데 이거 길이 탈리면 어떻게 되나?
연구 완료.
그래도 불곰은 불곰이에요. 중장갑한테는 불곰이 일 등이야. 근데 일반 여, 약 경장갑이나 이상놈 공격해봐. 약간 중장갑 이외에는 딜이 약해요. 그건 인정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테란 스킨 리뷰를 좀 했습니다. 일단은 스킨 중에는 일단은 불곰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존 불곰이 약간 저에게 어울린다고 생각을 좀 하지만 저는 화염차는 밀매자 화염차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는 인정할게요. 일단은 멀티플레이에서.
In the white light, a hand reaches through. A double-edged blade cuts your heart in two. Waking dreams fade away, embrace a brand new day. Sing with me a song of birthrights and love, the light scatters to the sky above. Dawn breaks through the gloom, white as a bone, lost in thoughts all alone. Life is not just filled with happiness, nor sorrow. Even the thorn in your heart, in time it may be.